안녕하세요, 미니파파입니다. 오늘 벌써 금요일이에요. 주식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느끼시는 거겠지만 금요일이 참 빨리 찾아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그런 느낌 안 받으세요? 저만 느끼는 건가요? 일반 직장을 다니시면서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저 같은 전업 투자자들은 금요일이 너무 빨리 오는 걸 느낍니다. 상대적으로 주식이 열리지 않는 주말은 굉장히 더디게 가는 느낌을 받죠. 금요일장이 끝날 때 바로 빨리 월요일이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16년 전업투자 생활을 하면서 이런 생각은 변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설날, 추석 이렇게 연휴가 긴 명절에는 빨리 명절이 끝나고 주식시장이 열리기만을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죠. 막상 주식시장이 열린다고 해서 크게 변화되는 건 없지만 그래도 주식시장을 보고 있으면 뭔가 생동감이 있고 몸이 뜨거워짐을 느낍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로 영상을 찍을까 생각하다가 이 주식 투자를 할 때 자신만이 갖고 있는 이 투자 원칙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려고 해요. 여러분들은 자신만의 투자 원칙이 있나요? 있다면 몇 가지 정도로 갖고 계세요? 그 투자 원칙은 잘 지켜지고 계시나요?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이 투자 원칙이라는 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원칙이 세워지지 않는 투자는 아무래도 변수가 많은 주식시장에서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확률이 많기 때문이죠. 우리가 자동차 운전을 할 때도 자신만의 원칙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규정 속도 이상으로 속력을 내지 않는다든지, 후진할 때 창문을 열어서 시야를 확보한다든지, 뭔가 자신이 하던 루틴대로 하지 않고 평소와 다른 행동을 했을 때 이상하게 그때 머피의 법칙처럼 사고가 발생할 때가 있죠. 그럼 주식에서 투자 원칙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요? 정말 무수히 많은 원칙들을 세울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빚을 내서 투자하지 않는다. 미수 신용을 안 쓴다는 얘기죠. 몇 퍼센트 이상 급등한 급등주를 쫓아가지 않는다. 몇 퍼센트 수익이 나면 매도를 하고 몇 퍼센트 손실이 났을 때 손절을 한다. 또 제약바이오주에 투자를 하지 않는다 등등 주식에서의 투자 원칙은 정말 수없이 많이 세울 수 있죠. 그래서 처음 주식을 시작할 때 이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워서 절대적으로 손해볼 확률을 줄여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주식시장에 뛰어들죠. 그런데 이게 생각대로 원칙들이 지켜지지가 않아요. 자기의 피 같은 돈이 들어가고 하루에도 감정이 수십 번 변하는 상황 속에서 이성적으로 투자 원칙을 지키기란 쉽지가 않죠. 처음 주식시장에 입성을 해서 매매할 때는 내가 투자하고 있는 이 기업, 내가 같이 성장해 가야겠다라는 이런 마인드로 투자를 했다가 갑자기 주가가 떨어지기라도 하면 마음이 불안해지고 종목 토론실을 자주 검색하게 되고 유튜브에 회사 이름을 검색하는 모습, 처음 매수했을 때의 마음은 온데간데 없고 그때그때의 감정으로 뇌동매매를 하게 되고 그 횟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계좌의 상태는 무너져만 가는 거죠. 그래서 자신이 어떤 원칙을 세웠던 간에 그 원칙을 얼마나 지키려고 노력하고 그 원칙을 얼마나 충실하게 지켰는지에 따라서 주식 투자의 성패가 갈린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제 주식 투자의 원칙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원칙이라는 것은 뭐 하나, 두 개 이렇게 적을 수는 없는 거죠. 기업의 재무를 보는 데 있어서도 나만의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준, 원칙이 있고 또한 그 재무를 바탕으로 실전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도 원칙이 있고 정말 상황마다의 원칙이 다양하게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투자 원칙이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제가 생각하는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원칙은 내가 잘 알지 못하는 종목에 투자하지 않는다입니다. 잘 알지 못하는 종목에 투자하지 않는다고? 이게 뭔 소리야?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야? 하실지 모르지만 실제로 자신이 투자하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잘 모르고 매매하시는 분들이 거짓말 조금 못해서 10에 8명은 그렇게 하고 계실 거예요. 찔리지 않으세요? 그냥 무슨 테마니까 그쪽에 연관돼 있나 보다, 뭐 이 정도만 알고 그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종목을 매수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또 차트가 너무 이뻐 보여서 아, 이거 가는 그림이다, 지금 매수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차트의 모습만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도 많고, 급하게 매수해 놓고 주가가 떨어지면 그때서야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파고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죠. 이렇게라도 하는 분이면 그래도 양반이에요. 누가 저에게 주식 고민을 털어놓을 때 제가 이 종목 매수한 이유를 물어보면 그냥 TV에서 좋다고 해서, 유튜브에 나오는 증권 전문가들이 얼마까지 오른다고 해서, 보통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일반적인 주식 투자자들의 모습이에요. 어찌 보면 기업을 분석해서 기업의 가치가 지금 굉장히 저평가되었구나, 이 종목은 지금보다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기업이구나, 이렇게 분석을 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고 매매를 먼저 하고 그 후에 기업에 대해서 알려고 하는 뭔가 앞뒤가 바뀐 모습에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다는 거죠. 재테크 중에는 부동산 투자라든지 여러 방법의 투자가 있지만 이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상하게 급하고 무모하고 생각 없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처럼 내가 잘 알지 못하는 종목에 투자를 하지 않는 원칙, 전 이 원칙이 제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 첫 번째 지켜야 할 가장 핵심이 되는 원칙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원칙이지만 일반 투자자들이 가장 무시하는 원칙이기도 해요.
여러분, 자신과 결혼할 사람을 얼굴만 보고 결혼을 결정하실 건가요? 이쁘고 키 크고 잘생기고 좋은 차 타면 다른 건 안 봐도 되는 건가요? 물론 외형적인 것도 중요하죠. 그런데 결혼해 보신 분들, 외형적인 게 살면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 사람의 내면이 얼마나 중요한가. 몇 번 만나고 헤어질 것 같은 사람은 상관없어요. 하지만 평생을 같이 가야 할 사람, 그 사람의 내면이 얼마나 훌륭한가, 그것이 핵심인 거죠. 그 사람의 외모도 내면도 훌륭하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거겠죠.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차트가 보기에 너무나 이뻐 보여도 이 기업의 내면을 차지하고 있는 재무제표가 엉망이면 그 주식은 얼마 가지 못해 망가져 버립니다. 하지만 차트가 조금 이쁘지 않아도 그 내면인 재무제표가 훌륭하다면 그 이쁘지 않은 차트가 이상하게 더 이뻐 보이는 법이죠. 왜냐고요? 그 이뻐 보이지 않은 차트가 이제 이뻐질 날만 남았으니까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원칙, 내가 잘 알지 못하는 종목에 투자하지 않는다. 이 원칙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따라 하셔도 돼요. 이 원칙 하나만 잘 지키신다고 해도 주식 투자하시는데 실패할 확률이 현저하게 줄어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지키지도 못할 원칙들 많이 세우지 마시고 지킬 수 있는 원칙 단 하나라도 좋으니까 이번 영상을 계기로 해서 다시 한번 자신의 원칙을 세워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